안녕하세요. 장기렌트 리스 전문법인 신차드림입니다. 선수금, 보증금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장기렌트카 보증금은 월세 보증금과 비슷한 개념입니다. 다시 말해서 계약이 끝나면 돌려받을 수 있는 돈입니다. 보증금은 월세를 내지 못하는 등의 경우를 대비하여 지불하는 계약 담보용 돈입니다. 장기렌트카 선수금은 말 그대로 미리 지불하는 돈입니다. 매달 렌트료로 나가는 금액을 줄이기 위해 미리 지불하는 것이 바로 선수금입니다. 선수금은 렌트료를 미리 지불한 개념이기 때문에 계약 종료 후 돌려받을 수 없는 소멸성 금액입니다. 장기렌트카 보증금 선수금 차이는 바로 계약 만료 후 돌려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입니다. 보증금은 계약이 만료되면 돌려받는 돈이고 선수금은 계약 만료 후 소멸되는 돈입니다. 지금까지 선수금, 보증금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장기렌트 리스 이용 시 참고해 주십시오. 이상 장기렌트 리스 전문법인 신차드림이었습니다.